저는 스물일곱 살 여성이고 서른세 살 남자친구와 삼 년째 연애 중입니다. 오늘 밤은 정말 감정적으로 힘든 날이었어요. 그의 집에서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쏟게 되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 처음으로 남자친구의 여동생과 그녀의 가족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살고 있어요. 정말 다정한 사람들이었고 저를 초대해 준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여동생의 남편이 우리는 항상 크리스마스에 초대했었다고 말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남자친구가 몇 년 동안 제가 여동생을 만나지 못하도록 일부러 막아왔다는 사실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 저는 그에게 왜 지금까지 여동생을 못 만나게 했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타이밍이 맞지 않았다 고만 말하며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이 질문을 했다는 이유로 넌 항상 더 바라기만 한다며 감사할 줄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과거에는 전 여자친구에게는 페이스북에 사랑을 표현하는 글을 썼지만 지금 저에게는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나는 그때와는 다른 사람이라며 지금은 사랑한다고 말로 표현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하지만 제가 결혼에 대해 구체적인 계획을 이야기하자 언젠가는 하고 싶다고만 말하며 구체적인 계획이나 확신을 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현재를 사는 것도 좋지만 가족으로서 우리가 함께 생활하는 것에 대한 로드맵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지만 그는 이를 반대하며 다시 저를 내 생각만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 마음을 다 털어놓았지만 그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내년 가을에 일본 여행을 가자고 했지만 결혼에 대한 명확한 계획이 없으면 이 여행을 가는 것도 망설여집니다. 앞으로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